지구상에서 어떤 종교도 과학도 흉내낼 수 없는 것이 딱 하나 있어요. 죽은 자를 다시 부활시키는 사건은 성경 말고는 없어요. 지구상에 오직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만 만나고 가시면 지금까지 산 인생보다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더 멋있어요. 우리 인생의 참 망대는 한 분밖에 없어요. 선한 목자 되신. 그런데 세상은 거짓 망대를 세우고 있는 악한 목자들이 온 땅을 지배해요. 악한 목자는 항상 양떼들을 굶주리게 만듭니다. 참된 안식을 빼앗아갑니다. 참 목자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들이 악한 목자들이에요. 그런데 시대 시대마다 참된 선지자들이 외치는데 그 외침에 따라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거짓 망대, 거짓 파수꾼들의 말을 더 많이 들어요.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그분이 십자가를 지고 오실 것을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약속했잖아요. 그가 찔림은 저와 여러분들의 허물 때문이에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분의 십자가 사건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아요? 그 고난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찬란한 영광의 길을 하나님께서 여신 거예요. 어린 양 되시는 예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 모든 죄악을 담당시키신 줄 확신합니다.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예요. 참 목자가 오셔서 말씀하는데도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나는 양의 문이라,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나니 그랬어요. 목자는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셨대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어요. 십자가에 달린 걸로 끝나지 않고 다시 살리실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참된 승리가 보장된 건 줄 확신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본문은 말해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그랬어요. 똑같습니다. 사단이 지금 가지고 놀아요. 이런 가운데 우리가 누구만 믿어야 돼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결단하세요. 지금도 마귀는요, 계속해서 그분만 믿지 못하도록 가진 궤계를 부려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문인데 그 문만 바라보지 못하도록 내 인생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고난당하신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완벽하게 내주신 줄 확신합니다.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방시켜 주신 분은 이분밖에 없어요. 마귀의 권세를 깨고 우리를 건져내실 분은 오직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구원받은 축복 안에 있기만 하면 말씀의 꼴을 계속 얻게 돼 있어요. 그 안에서만이 풍성한 생명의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한다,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이 믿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 보좌의 능력으로 이때부터 역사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의 삶을 지배해요. 세상이 어둠으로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빛으로 인도합니다. 이걸 마음껏 누려보세요. 누릴수록 내 심령 속에 영원한 망대가 세워지게 될 줄 확신합니다. 이 비밀의 가치를 알면 어떻게 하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비밀을 말할까? 이렇게 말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전하려고 하지 말고 진짜 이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십사 기도의 망대를 한번 구축해봐요. 아침에 눈 딱 뜨는 순간에 하루 스케줄 놓고 깊이 한번 기도해 보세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 할 일, 만남, 학업, 모든 일에 의미가 찾아질 겁니다. 그 의미를 가지고 진행해 보세요. 밤에 응답이 옵니다. 그때 더 집중해서 기도해 보세요. 이런 사람을 그리스도로 답낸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답낸 사람은 그리스도 답을 줄 사람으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남은 자인 줄 확신합니다. 환경이 어려울 수 있어요. 어떤 때는 사건도 오고 위기도 올 수 있어요. 여러분, 힘으로 안 돼요. 수용하세요. 수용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임마누엘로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원네스를 이루어서 이 일을 하나님이 진행하고 가시는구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 축복 안에서 반드시 정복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분, 부활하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분이 내 심령의 망대가 된다면 여러분 가는 발걸음마다 이 생명의 빛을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는 파수꾼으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살리는 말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는 파수꾼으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삯꾼 목자, 악한 목자, 악한 파수꾼들에게 끌려가는 저 영혼들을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전도의 파수꾼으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